미스터트롯3, 그 뜨거운 열기가 여전히 식을 줄 모르고 있지만 이번 시즌의 가장 큰 논란은 단연 김용빈이다. 그의 뛰어난 실력과 무대 매너가 오히려 심사위원들과의 갈등을 불러일으키며 프로그램에 심각한 위기를 초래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렇다면 그가 바로 미스터트롯3의 위기를 몰고 온 주범일까? 아니면 그 이면에 숨겨진 더 깊은 진실이 있는 것일까? 지금부터 그 숨겨진 미스터리를 파헤쳐보자. 김용빈, 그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관객들은 그의 카리스마와 뛰어난 가창력에 매료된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정이나 리듬을 넘어서 청중의 마음을 깊이 울리며 그가 부른 곡은 언제나 감동을 선사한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강력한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존재로 각광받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김용빈의 실력이 일부 심사위원들에게는 큰 불만을 일으켰다. 그의 무대가 끝날 때마다 일부 심사위원들은 그를 지나치게 혹독하게 평가하며 그의 실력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였다. 너무 잘하려고 해서 감동이 덜하다는 황당한 평가는 그를 지지하는 팬들의 분노를 샀고 이 평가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크게 위협하게 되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는 단순히 김용빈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었다. 이 평가는 프로그램 자체의 공정성을 위협하는 문제로 번져갔다. 시청자들은 이제 더 이상 심사위원들의 평가를 믿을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그들은 단지 무대에서의 감동을 원했을 뿐 공정하게 실력을 평가해줄 심사위원들을 원했을 뿐이다. 그러나 김용빈의 실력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심사위원들의 태도는 그들을 더욱 분노하게 만들었다. 이 상황에서 시청자들은 김용빈이 아닌 심사위원들이 문제라고 주장하며 불공정한 평가를 비난하는 목소리를 높였다. 김용빈의 팬들은 그의 뛰어난 실력과 음악적 열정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며 그가 트로트의 차세대 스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다짐했다. 그들은 김용빈의 무대가 단순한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주장하며 그가 트로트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 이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심사위원들의 불공정한 평가를 비난하는 글들로 가득 차 있었고 그들은 김용빈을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부르며 그의 독창적인 곡 해석과 뛰어난 가창력을 높이 평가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의 무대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들의 불공정한 평가는 여전히 논란을 일으켰다. 이 논란은 단순한 평론가들의 의견 차이를 넘어서 프로그램의 핵심 가치와 관련된 심각한 문제로 비화되었다. 김용빈의 팬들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
그들의 응원은 김용빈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계속해서 성장하며 더 나은 무대를 보여주겠다고 다짐했다. 그러나 이 논란이 미스터트롯 3에 미친 영향은 결코 가볍지 않다. 프로그램의 제작진은 심사위원들의 공정성을 다시 점검해야 할 시점에 놓였다. 심사위원들의 역할은 참가자들의 실력을 공정하게 평가하고 존중하는 것이다. 만약 그들이 김용빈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한다면 미스터트롯 3의 위기는 더욱 깊어질 것이다. 김용빈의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은 그가 노력하고 열정을 다한 결과이며 그의 음악적 성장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의미를 지닌다. 시청자들이 원하는 것은 공정한 경쟁과 감동적인 무대이다. 프로그램이 이를 충족시킬 수 없다면 미스터트롯 3의 위기는 피할 수 없을 것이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의 차세대 스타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대표하는 존재로 자리 잡을 것이다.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감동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아티스트로서의 자리매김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이 논란을 통해 미스터트롯 3의 제작진은 심사위원들의 공정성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김용빈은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실력으로 모든 의혹을 잠재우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갈 것이다. 이 미스터리는 이제 더 이상 숨겨두지 않고 모든 이들이 알아야 할 진실로 드러나게 될 것이다. 또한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음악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음악적 실력은 단연히 탁월하며 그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과 영감을 선사한다. 이에 대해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음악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과 창의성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특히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에서의 감동적인 표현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가 트로트의 차세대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된 이유를 명확히 보여준다. 김용빈의 보컬은 단순한 음정의 정확성을 넘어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는 능력으로 주목받고 있다. 국제적인 음악 평론가들은 그의 목소리가 가진 강력한 감정 전달력에 대해 여러 차례 언급하며 그가 부르는 곡들은 단순히 노래를 넘어 하나의 예술로 변환된다고 평가하고 있다. 특히 김용빈의 트로트 해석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깨고 현대적인 요소와 감성적인 깊이를 더한 점에서 그를 특별하게 만든다. 그가 트로트를 부를 때마다 청중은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감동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 그의 음악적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의 것이 아니다. 김용빈은 글로벌 팬층을 형성하며 그의 음악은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가 보여주는 무대 매너와 퍼포먼스는 다양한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 역량을 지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그가 부른 곡들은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결합한 점에서 큰 찬사를 받고 있다. 김용빈의 성공은 단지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그의 부유한 삶과 경제적 성취는 그가 얼마나 뛰어난 재능을 갖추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한 예시일 뿐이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구성하며 자신의 음악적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김용빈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실력만큼이나 자신의 개인적인 브랜드를 구축하는 데에도 큰 성공을 거두었다. 그는 다양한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동시에 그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있다. 이러한 경제적 성공은 김용빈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 김용빈의 성장은 단지 음악적인 분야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성실함과 겸손함을 통해 대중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팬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가치를 두고 있다. 그의 진지한 태도와 노력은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업계 전문가들에게도 큰 신뢰를 받고 있다. 김용빈은 언제나 팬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그들이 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얻은 성공을 사회에 돌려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점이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김용빈의 성공적인 경로에는 그만의 비결이 있다. 그 비결은 바로 지속적인 노력과 자기 자신에 대한 진지한 성찰이다. 그는 항상 더 나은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김용빈은 자신의 음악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한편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한다. 그는 팬들에게 다가가는 방법에 있어 항상 진심을 담아 그들의 응원에 보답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는 더 큰 성취를 이루어가고 있다. 국제적인 분석가들은 김용빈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글로벌 음악 산업의 아이콘으로 보는 시각을 가지고 있다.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음악의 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혁신적인 접근 덕분이다. 김용빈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 나가며 그의 음악적 성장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이다.